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선의 심장이자 욕망이 꿈틀대던 도시 한양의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그 첫 장은 바로 두 왕의 도시입니다. 육백 년 역사의 서울, 한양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조선 사람들의 삶과 꿈, 그리고 욕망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공간이었죠. 그 중에서도 특히 한양의 탄생과 발전에는 두 명의 강력한 왕, 태조 이성계와 태종 이방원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새로운 나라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는 백성을 다스리고 왕조의 위엄을 드러낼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고자 했습니다. 그의 야망은 한양 천도라는 결실을 맺게 되죠. 하지만 태조의 뒤를 이은 태종 이방원은 또 다른 욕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바로 왕권 강화였죠. 그는 한양을 자신의 통치 기반으로 삼아 강력한 왕권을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아버지 태조 이성계의 꿈을 이어받아 한양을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중심으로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조선시대 한양에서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권력과 신분을 상징하는 척도였으며 신분 상승의 발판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양의 집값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높았다고 합니다. 마치 지금 우리 시대의 부동산 시장을 보는 듯하죠. 당시에는 집주룹이라는 중개인까지 등장하여 집 거래를 중개했다고 하니 놀랍지 않나요? 집 거래는 주로 곡식이나 물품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에서 욕망의 도시 한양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한양의 역사를 흥미롭게 풀어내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죠. 특히 일부 두 왕의 도시와 이부 한양 부동산, 내 집 마련, 분투기는 조선시대 한양 사람들의 삶과 욕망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선시대 한양의 사회, 경제적 모습과 함께 당시 사람들의 치열했던 내 집 마련 이야기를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